네, 섬진강변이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자, 깊어가는 가을밤 이제 섬진강을 끼고 목적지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과연 오늘 그 물건이 오늘 나온 빈집은 어떤 형태의 빈집일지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오늘도 빛새유 선생과 함께 목적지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경매가 나와 있는 그 섬진강을 품은 집, 섬진강을 품은 집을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축복받은 땅 구례에서 섬진강을 품은 집. 아, 앞에 산이 쫙 보이고요. 네, 섬진강변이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섬진강을 품은 집. 자, 경매가 나와 있는 집입니다. 섬진강을 품은 집. 바로 강변 위에 있고요. 여긴 지금 2차선 도로, 화개 장터까지 이어지는 그 화개 벚꽃길, 벚꽃철에는 엄청나게 많은 차량 이동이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장사를 하셔도 될 듯 합니다. 자, 빛수유 선생 어떠십니까? 여기 강변 섬진강을 품은 집인데.
엄청 뭐 경관은 기가 막힌데요.
네, 근데 뒤에 지금 풀이 가려서 안 보이긴 하는데 여기 뒤에 풀 쫙 빼고 대나무 쫙 치면 멋진 그 경관이 나올 것 같아요.
경관이나마나 거기 철계단 해놓으면 바로 그냥 낚시하러 아침에 출근하고 퇴근하면 되겠던데요.
예, 바로 낚시 던져도 될 것 같아요.
네, 바로 그냥 철계단 하나 만들면
네. 그런데 여기가 지금 집이,
낚시꾼들은 뭐 천하에 아주 제일 요청입니다. 제일.
자, 도로 옆에는 또 마당이 많이 지금 넓게, 이게 아마 도로 부지 같은데 이 집에서 사용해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집 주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까지는 빨간색 적벽돌이고요. 이어지는 곳은 조립식 건물입니다. 여기는 풀밭입니다. 정리정돈이 안 돼서 풀밭이고요. 집 뒤의 모습입니다. 네, 이쪽이 바로 지금 섬진 강변인데요. 강변이 지금 대나무나 칡넝쿨 이런 풀에 가려서 보이질 않습니다. 옆집으로 이동해서 강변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지금 경매 물건이 나와서 처음으로 경매 물건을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구례군 토지면 저희 동네에 나왔던 물건이라 제가 예전부터 관심을 가지고 있던 집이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집 뒤에 보이는 강변의 모습입니다. 이곳은 이웃집이고요. 이웃집에 지금 개가 짖고 있습니다. 괜찮아. 안녕. 발발이 안녕. 자, 도로변에 접해져 있고요. 이쪽에 도로 마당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리산 알까기 도사입니다.
네, 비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모처럼 그 좋은 그 집이 경매로 나왔는데요.
네, 네.
그 섬진강을 품은 집, 아마 구례에서 그 하동 가는 그런 길목에, 아유, 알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이쁜 집이, 이쁘다기보다 전망이 바로 집 뒤가 강변입니다. 그래서 이 낚싯대만 던져놓으면 <laughs> 낚시를 할 수 있을 정도의 그 지근거리인데, 그 꼭 낚시 좋아하시는 분만 아니라 그 도로변 옆이라 거기가 하동 이렇게 화개 그 쌍계사까지 그 벚꽃길, 그래서 장사를 목적으로 생각하셔도 괜찮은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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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 물건은 이제 오래전부터 나와가지고요, 제가 관심 있게 봤던 물건인데요.
네, 네.
저도 이제 그 낚시를 좋아하고 해서 그 집을 한번 사볼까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었는데, 이상하게도 그 집이 나왔다가 경매가 몇 번 낙찰이 됐었거든요.
네.
근데 그 낙찰 받으신 분이 돈을 안 내가지고 미납해가지고 다시 또 나오고 다시 또 나오고 해서 지금 세 번째 나오는 지금 집입니다.
네.
이게 무슨 까닭인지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 얘기는 이따 나중에 하기로 하지 않았어요? 방송 말미 하기로?
그런가요? 네, 그럼 이제,
일단 현황부터 얘기해놓고 말미 하기로 했잖아요.
그럼 그 문제는 그럼 뒤에서 따로 다루기로 하고, 지금 그 대지 90평, 네, 대지 90평에 감정가 3,996만, 그러니까 4천만 원 꼴입니다.
네. 네.
4천만 원에서 그냥 몇만 원 빠지는 그런 금액인데, 이것이 이제 2022년 11월 14일 날 경매 일정으로 좀 잡혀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제시의 건물 포함해서 나온 가격이고요. 그 다음에 청구 금액이 944만 원 밖에 안 돼요.
네.
채 1,000만 원도 안 됩니다.
그러면 뭐 얼마 채무가 아닌데 경매가 나왔네요.
네, 그래서 이게 사실은 또 경매일까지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 변제를 해버리면 또 경매가 취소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예, 취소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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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끝까지 이제 지켜봐야 될 물건이긴 한데, 몇 차례 또 경매가 낙찰이 됐는데도 또 미납해서 안 내고, 이거 아직까지 사연이 많은 집입니다.
네. 아니, 뭐, 그건 나중에, 그거 이게 뭐 현황이 뭐 어떻습니까? 몇 평이고 어떤 겁니까?
현황 말씀드렸잖아요. 90평이고 3,996만 2,920원.
네.
그러니까 4천만 원이 채 안 되게 나온 그 집입니다. 제시의 물건 포함해서, 건물 포함해서 나온 집이고요.
예. 네.
바로 섬진강변 그 품었다고 할까요? 섬진강변 바로 밑에.
아, 그거 아까 뒤에 촬영한 거 그 자풀만 이렇게 좀 제거하면은 그냥 뒤에 섬진강이 다 바로 보여요?
네. 바로 섬진강변이죠. 바로 옆집에서 또 그 섬진강변 찍은 모습 있지 않습니까?
아, 예, 예. 그 상황이 되는 겁니까?
네네네. 그 상황이죠.
어,
뒤에 그 칡넝쿨하고 이 저 대나무 그것만 베내면 뭐 바로 그냥 섬진강이.
네. 아, 거기다 뭐 철계단만 만들면은 그냥 바로 강으로 출퇴근해도 되겠네요.
그렇죠. 뭐 철계단 아니라 뭐 그냥 돌계단이라든 뭐 이건 잘 그 갖고 놓으면 멋진 그렇게 별장이 될 것 같아요. 별장.
그렇다면은 거기에 맞는 분들은 예를 들어서 강을 아주 사랑하고 좋아하시는 분, 좀 낚시를 또 아주 즐겨 하시는 분, 또는 그거 하시면서 벚꽃 축제할 때 한 일주일인가 열흘간은 한 2주 정도는 도로가 막힐 정도로 꽉 막히니까 뭐 장사를 잠깐 뭐 음식점은 안 된다고 아까 얘기 들었는데요.
반짝. 예, 예. 벚꽃철에, 네. 음식점은 허가가 안 난다고 합니다.
허가가 안 나니까 그러니까 물건 뭐 농산물 판매한다든지 무슨 뭐 커피를 판다든지 뭐 번데기를 판다든지 이런, 예?
네, 허가가 안 나온다고 합니다. 네. 네.
그런 간단한 장사, 스낵 장사 요런 거 잠깐 해서 한 1, 2주 사이에 잠깐 돈을 버실 수 있는 분들 사놓고 있다가 낚시도 하면서 그런 분들이 맞는 것 같으네요.
네, 네, 네. 스낵 종류. 네. 네. 네.
그럼.
네. 그리고 거기가 또 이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하동 그 4차선 도로가 지금 화개까지 거의 완성이 돼 가지고 이제 구례 구간만 남아 있거든요.
네. 네. 아,
이제 구례까지 연결이 되는데 구례군에 아직 뭐 예산이 확보가 안 돼서인지 아니면 공사가 좀 하게 이쪽이 구례 쪽은 조금 공사 난이도가 조금 높거든요. 그게 산
그럼 그쪽으로 도로가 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나요?
그건 알 수가 없죠. 그 강 쪽으로 들어가 날지 아니면 산 쪽으로 날지 그거는 아직 설계 이런 게 나와 있지는 않기 때문에
아, 그런 건 입찰하시는 분이 좀 잘 그럼 알아보시고 해야 되겠네요.
네, 그런 것까지 이제 감안해서 아무튼 4차선 도로가 그쪽으로 나긴 날 그런 시간, 네,
아, 그게 이제 좀 주의할 점이고, 또 하나 아까 말씀드렸던 그 두 번이나 낙찰이 됐는데 두 번을 다 미납하셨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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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상황도 조금 눈여겨서 조사해보고 낙찰을 하셔야 되겠네요.
좀, 네네, 그 부분이 아주 미심쩍습니다.
숨겨진 무슨, 네.
그게 어떤 까닭으로 보증금 뭐, 그 작은 돈이 아닌데, 일단 처음에 낙찰하신 분은 그 4천만 원 돈에 그 더블 가격인 8,150만 원을 써냈어요. 예, 첫 번째 분이.
그럼 두 번째는요?
두 번째도 8,080만 원인가 써냈으니까 거의, 예, 보증금 뭐 10%에서 800만 원 이상 날렸고, 그 다음에 또 낙찰 감정가에 또 2배 이상 다 써냈습니다.
그럼 다 800만 원 이상씩 다 날렸네요. 뭐 아까 저희가 촬영하면서 조사한 바에 의해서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과정은 그 처음 하신 분이나 두 번째 하신 분이나 거기서 뭐 매운탕이나 음식점을 하실 의향으로 일단 낙찰을 받았다가 그 허가사항을 알아보니까 허가가 안 된다.
음. 아, 그건 추측이니까 <laughs> 알 수가 없는 거죠.
추측이고, 또 하나는 아까 도로가 혹시 그쪽으로 날 가능성이 있다.
예. 알 수가 없는 거죠. 예. 네.
그걸 뒤늦게 해가지고 이런 거 추측을 할 수 있나요?
아니, 도로가 나도 뭐, 그, 요즘은 그, 뭐야, 보상이 거의 현시가 이렇게 못지않게 나오기 때문에 내가 보기에는 크게 손해볼 것 같지는 않은데요, 우리가.
아, 그래요? 네. 예, 그럼 아무튼 뭐 그런 거 저런 걸 우리가 조사한 바에 의해서 객관적인 거니까 이건 다 입찰을 하실 분이 다 조사를 충분히 하셔가지고 권리관계라든지 다 파악해서 해야 되겠네요.
예, 예. 일단 그 뭐, 비스유 선생이 그, 잠깐 그 사시는 분 인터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 어머니가 한분 계시던데, 예, 예, 거동이 좀 불편하신 것 같은데, 근데 거기
예, 저기, 나이 드신 어머니, 할머니가 계시는데, 거동이 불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쪽 말을 하셨던 나이가 드셔 잘 모르시더라고요. 아드님한테, 네.
지금 경매가 나와 있는지도 잘 모르는 상황인 것 같고, 예.
잘 모르시고, 그래서 아드님은 만나지 못했고, 네.
네. 근데 거기 사실 계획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 예.
네, 그 어머님은 우리 여기 뭐 이사 갈 계획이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때.
네, 이제 경매가 이제 나와 있는지 모르고 참 아무튼 뭐 경매가 나왔다는 거는 좀 안타까운 일인데 좀 모르고 계셔가지고, 그러니까 들어오시는 분들이 이런 거 저런 거 꼼꼼하게 잘 체크하셔가지고 지금 뭐 위치적으로는 아주 좋은, 예, 도로변 옆에 그 섬진강변을 품은 그러한 집이 가격도 4천만 원이 채 안 되는 가격에 나왔으니까 아주 좋은 그 경매 물건인데 어떤 사연으로 어떻게 미납이 됐는지 그 부분은 이제
예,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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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예, 분석해 봐야죠.
잘 분석을 해서 경매 응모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이놈아, 촬영하잖아. 너 자꾸 그렇게, 예, 오늘 여기서 이제 그만 마셔야 될 것 같은데요.
달고미 때문에 오늘 요만 여기서 출해야 되겠네요. 네네네네. 예.
얘가 이제 자꾸 이렇게 개판을 <laughs> 치려고 하니까 여기서 이제 그만 촬영을 마쳐야 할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피스.